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이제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아, 이때까지는 혼자 빈들에 가거나 혼자 하나님과 기도하러 가셨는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시죠. 예수님 항상 좀 부르는 사람들이 다릅니다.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누구, 누구와 대화하는가를 대상을 잘 봐야 되는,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군중일 수 있고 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사두개인들과 그들과 논쟁할 때가 있고, 또는 그 중에 열두 명을 데리고 갈 때가 있고, 어떤 때는 칠십 명을 보낼 때도 있고, 오늘 본문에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올라갑니다. 어떤 말씀하고자 하는 것, 또 보여지고자 하는 것이 다 다르다는 겁니다. 수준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모든 사람이 다 같지 않다는 거예요. 사람은 다 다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한 명 한 명을 따로따로 대하세요. 교회도 다 다릅니다. 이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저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 다 다를 수 있다. 특별히 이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는데 산에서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다. 변형되셨다 이렇게 말하죠. 이 절에 보니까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더라. 변형되었다라는 이제 헬라어가 메타모르포라고 하는 건데, 이 단어는 로마서 십이 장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고 하는 말씀이죠. 거기서 변화를 받아라고 하는 그때 그 단어도 메타모르포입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잠깐 한번 찾아볼까요? 아, 이건 좋은 말씀이니까 고린도후서 삼 장 <coughs> 십육 절부터 이렇게 보면 뭐 십오 절부터 읽어도 되는데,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 근본 사건은 모세 이야기를 하는 거 보니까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에 그 얼굴이 너무 희고 뭐 천사같이 영광스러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얼굴을 볼 수가 없어서 수건으로 가렸다라고 한 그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수건이 벗겨지고 거울을 보는 것 같이 되는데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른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내용은 예수님께서 산에서 베드로, 야고보와 요한을 볼 때의 그 영광의 얼굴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 베드로 전선지 후선지 보면 베드로가 이걸 보았잖아요. 베드로 전후서에 보면 또 이 이야기가 있습니다. 산에서 예수님의 영광의 얼굴을 본 그 이야기를 합니다. 수요일 설교 때 고린도서 사 장 육 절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우리 마음에 비추었다. 계속 저는 그 말씀을 이제 암송하고 있는데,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말씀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하나님을 아는 영광의 광채가 우리 마음에 비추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고 하냐면, 구약에서 모세가 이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있었고, 신약에서 예수님의 얼굴에서 그 영광의 광채가 있었고, 그런데 그 영광의 광채가 우리 마음에 비춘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예수님이 경험한 그 영광을 우리 마음의 영으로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어떻게 그 영광이 경험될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평생의 꿈이 있다면 그 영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수님 처음 믿을 때에 마음에 그걸 영광스러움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다른 표현들이 없고 이때까지 경험한들 한 것들, 이 세상에서 느낀 것하고는 완전히 다른 어, 속에서 무엇인가 빛이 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으니까. 우리는 예배를 그 뭐 사람마다 성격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표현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아, 그것을 은혜 받았다, 좀 기쁨이다, 또는 말할 수 없는 평강이다, 또는 어, 놀라운 어, 깨달음이다, 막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는 그 영광을 경험하기도 하고 기도를 깊이 하는 가운데 우리 마음에 비추인 하나님의 영광이기도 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 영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일부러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시고 그 산에서 변형되신 거죠. 여러분, 이 변형이란 어, 메타모르포라고 하는 것은 형태가 완전히 바뀌는 걸 말하는 거예요. 제일 대표적인 예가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거예요. 애벌레라고 하는 것하고 나비하고는 형태가 완전히 다른 거죠. 예수님이 이 모습이 어디에 나올까요? 부활하실 때에 이 모습이 나옵니다. 형태가 완전히 달라져서 제자들이 옆에 있어도 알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거듭남이 꼭, 꼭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도 사람도 어떤 어, 옛날에 그 얼굴이 아니네. 같은 얼굴이에요. 같은 얼굴인데 뭔가 얼굴이 다르네. 예. 여러분, 얼굴이 원래의 뜻이 예, 스피릿이죠. 예. 형체가 있지만 얼이라는 뜻이 영어로 번역하면 스피릿입니다. 얼이라는 뜻이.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얼굴이 같은 얼굴인데 다르네, 이런 게 있다는 거죠. 우리가 내적으로 거듭나고 새롭게 되어질 때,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이런 영적인 것을 경험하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이걸 신비적인 것이라 생각합니다. 기적과 바리새인과 사, 사두개인들이 계속 예수님께 구하는 표적과 같은 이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내면으로부터 완전히 달라져서 모든 사람이 느낄 수 있고 볼 수 있게끔, 근데 무엇인지 잘 알지는 못하겠지만 분명히 변화된 거듭난 사람, 이런 것이 좀 영광이 아니겠는가. 예수님이 그걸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그걸 보여주었습니다. 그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되고 나중에 이게 너희들에게도 그런 경험을 하게 될 것이라고 했고, 사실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경험한 게 이 영광의 빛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 보여진 것뿐만 아니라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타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내가 기뻐하니라. 이 말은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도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렸습니다. 우리도 이 영광을 경험할 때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내면에 어떤 음성이 들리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음성이 들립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라. 그리고 어떻게 이게 들리냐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이 당시에 이제 변형되실 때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하잖아요. 모세는 구약의 율법의 대표고 엘리야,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입니다. 그런데 이 음성이 들릴 때 눈을 다시 떠보니까 모세와 엘리야는 없고 예수님만 남아있습니다. 너희는 그의 음성을 들으라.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럼 무슨 말이냐면 예수로 충분한 구약의 율법과 선지서들 막 이렇게 과정까지 왔지만 그냥 그러나 예수님이 오심으로부터 예수님으로 충분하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또 한 가지의 이제 의미는 뭐냐면 이들이 이제 구절에 보면 <clears throat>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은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지읍시다 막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들이 산에서 내려가야 됩니다. 구절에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면서 이 산에서, 산으로 내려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산에서 내려가야 됩니다. 오늘 새벽에 기도하고 만약에 여기서 은혜를 경험하고 말씀이 내 안에 임하는 그런 영광을 경험한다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직장으로 내려가야 돼요. 주일 예배에 은혜를 받고 거기에서 말씀이 임하고 그렇게 하더라도 주중의 삶으로 내려가야 된다 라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머물러 있고 싶어 합니다. 그 자체가 목적인 줄 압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율법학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계속 표적 구하는 거예요. 더 큰 느낌, 더 신비한 것, 더 놀라운 것, 이것을 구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이 지금의 말로 하면 신비주의자, 체험주의자, 이런 무브먼트를 신사도 운동, 그래서 이것을 아주 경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면 그 사람들이 받은 은혜가 분명히 있어요. 신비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가스라이팅 하든지, 예. 요 근래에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목사나 선교사나 어떤 영적 리더십을 가진 사람들이 신사도 운동이란 게 뭐냐면 그런 거거든요. 레벨이 있다는 거죠. 영적으로 질서가, 순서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밑에 사람들은 영적으로 좀 약한 사람은 좀 더 높은 사람으로부터 지시를 받고, 높은 사람들은 어, 이야기를 하고 지시를 하고, 결국 어떻게 되냐면 군림하는 겁니다. 꼭 이건 결국은 어, 무당의 계급이 있는 것처럼 계룡산에 올라가면 뭐 레벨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높은 산에서 높은 귀신이 있고 뭐 중간에 있고 밑에 있고 막 이런 식으로 기독교에서도 자꾸 그런 식으로 어, 이적과 체험주의가 그런 식으로 더 큰 능력을 행한 사람들이 열두 사도고 그 밑에 속사도고 막 이렇게 하면서 칠십 명의 제자고 막 이런 식으로 레벨을 나눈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물론 뭐 여러 가지 현상들이 초점을 맞추게 되면 더 큰 표적을 일으킨 사람과 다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성경의 메시지는 뭐냐면 예수님이 내려오셔서 뭐라고 하냐면 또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 그럼 앞으로 마태복음 남은 것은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면 결국은 우리는 이 영광을 체험하고 산에서 내려오면 우리의 삶은 뭐냐면 십자가의 삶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것이죠. 이게 우리가 산을 내려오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만만치 않은 삶의 현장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우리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우리 교회 가운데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는 거죠. 자기가 죽음으로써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을 때에 많은 열매를 맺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죽은 영, 죄로 말미암아 죽은 영혼을 구원하시는, 죽음으로 살리시는 그런 십자가의 원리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걸 살기를 원하십니다. 산에서 내려오기를 원하시고 영광을 경험하고 그 영광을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첫 번째는 그런 경험을 하기를 원하고, 그러나 그 경험에 머물러 있지 않고 가장 물이 낮은 데로 흐르듯이 가장 낮은 자리로 가서 진정한 십자가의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